You have been here since day one. See my ups and downs. Never left my side.
도시님 감사합니다. 충성! 자, 눈 내리는 오수천입니다. 제가 동계 탐석을 그렇게 많이 와봤는데 이 데크에는 처음 올라와 봤습니다. 오늘은 조금 마음의 여유를 한번 느껴보고 풍경에 한번 빠져보려고 <laughs> 잠깐 올라와 봤습니다. 아, 눈이 내리니까 너무 좋습니다. 날씨가 생각보다 춥지는 않고요. 바람도 잔잔하고, 그런데 눈은 을씨년스럽게 내리고 있습니다. 아, 이곳 탐석지 참 많이 왔었는데 예전에는 여기서 명석들이 많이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지금은 뭐 한 점 찾기 어렵죠. 그러나 아마 이 속에는 아직도 아마 있을 거예요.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잔뜩 물이끼를 뒤집어 쓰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탐석지를 하류로 한번 내려가 보려고요. 그동안 상류 쪽에서 많이 놀았는데요. 오늘은 소장석을 찾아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하류에는 어떤 돌들이 있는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궁금하면 못 참아! 바로 갑니다. Let's go! 동계 면사무소에 잠깐 들렸습니다. 동계 면사무소에 들렸는데요. 자, 이곳에 순창호피석들이 몇 점 보이길래 한번 영상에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자, 이게 순창호피석인데요. 사이즈는 한 일 미터가 좀 넘을 것 같습니다. 여기 좀 더 가까이 가서 보시면 여기 벌집패임, 대형으로 생긴 벌집패임이 좀 보이죠. 이제 워낙에 덩어리가 크다 보니까 이질석들이 좀 섞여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햇빛을 많이 받다 보니까 철분이 많이 올라와 있고요. 여기도 보면 차돌이 좀 섞여 있죠. 이걸 석영이라고 해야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자, 순창호피석에 이렇게 면사무소에 이렇게 잘 어, 전시를 해 놓은 것 같아요. 여기도 뭐 한 점 있네요. 아, 미오피 계열로 나왔죠, 이 친구는. 이 친구는 그래도 벌집패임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너무 덩어리가 커가지고 조금 아쉬움은 있는데, 자, 여기도 있고 호피석들이, 아, 이건 호피석 아니에요. 이건 호피석 아닙니다. 여기도 순창호피석이 있는데요. 이쪽에 보면 어, 이쪽에 지금 검은색들이 지금 많이 올라와 있거든요. 이 검은색은 지금 이 소나무에서 지금 내려온 송진들이 묻어가지고 검은색으로 지금 보이는 것 같아요. 깔이랑은 굉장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기 뭐 잘 들어가 있네요. 여기 물 한번 묻혀볼까요? 오, 이쁩니다. 여기는 잘 들어가 있네. 여기도 순창호피의 어, 매력적인 부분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이 친구는 괜찮네. 사이즈가 있는데. 자, 이렇게 소나무 밑에 정원석으로 하나 갖다 놨습니다. 지금 뭐 저쪽에도 보니까 호피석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식당에서, 자연식당에서 알려줘가지고 좀 한번 와봤거든요. 여기도 순창호피네요. 어, 그냥 전형적인 정원석입니다. 어, 이건 순창호피 아닌데? 순창호피는 이제 없어요? 어디? 어떤 거? 이거? 아, 이것도, 이것도 지금 순창호피인데 지금 미호피 계열로 나왔죠. 이것도, 아, 여기도 있네. 오, 이건 색깔 잘 들어갔다. 색깔이랑 잘 나왔죠. 이야, 이건 이쁘다. 수마도 전체적으로 잘 됐고 괜찮네. 자, 요거 한번 보고요. 표지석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표지석. 표지석에 어, 동계 면사무소라고 이렇게 그 비석처럼 하나 해놓은 것 같은데, 자, 그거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자, 이것도 순창호피석이네요. 이야, 요거는 해임 잘 들어갔습니다. 이야, 이거 이쁘다. 이야, 여기도 지금 철분들이 많이 올라와 가지고 어, 시커멓게 보이는데요. 아주 뭐 독특하게 순창호피의 특징을 잘 보여주고 있죠. 아, 이거는 누가 기증을 했나 보네. 어디 보자, 누가 해놨냐. 소나무하고 호피석을 이강억 씨라는 분이 <laughs> 기증을 하셨네. 아이고, 참 훌륭하신 분입니다. 자, 이게 대형 순창호피석입니다. 어마어마하죠, 사이즈가. 자, 여기 보면 동계 면사무소라고 이렇게 팠죠. 근데 아, 전체적으로 수마가 조금 떨어지네, 이것은. 아, 여기도 바닥 이 돌도 지금 호피석입니다. 근데 뭐 전형적으로 원석처럼 생겼네요. 원석 위에다가 이걸 파가지고 이렇게 지금, 어우, 뭐 사이즈가 엄청납니다. 잠수봐. 오, 제 키보다 훨씬 크네. 그러면 한 이 미터 오십, 이 미터 오십 정도 되겠네요. 그래도 순창호피석들이 이렇게 대형석들이 좀 나오는 거 보면 신기하긴 해요. 그리고 이쪽에 보면 호피석은 아니지만 정원석으로서는 아주 어마어마한 사이즈의 돌이 있는데요. 화강암인데, 아, 수마가, 야, 이건 뭐 완전 장군목 같습니다. 장군목에서 가져온 건가? 야, 이 변화 보십시오, 변화. 야, 물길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야, 이게 다 물길이고요. 군데군데 이렇게 파여 있는 거 보십시오. <laughs> 엄청납니다. 야, 이걸 어떻게 들고 왔을까요? 포크레인이 들고 와도 쉽지가 않을 것 같은데, 이게 덩어리가 커가지고. 여기에 또 주민종합복지센터라고 이렇게 새겨놔가지고 동계면사무소 앞에 이렇게 딱 전시가 되어 있는데, 야, 이건 진짜 괜찮네요. 우리 집에다 갖다 놓고 싶다 이거. 와, 이렇게 보면 완전히 연봉들이 줄지어 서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너무 멋집니다. 야, 이 물길, 물 지나가면서 이 수마되는 거 보십시오. 정말 멋지고요. 자, 요거 소개해드리고 저는 다시 탐색을 하러 가겠습니다. 도시님, 기 좀 팍팍 주십시오. 자, 눈이 많이 그쳤습니다. 아까는 눈이 많이 내렸는데요. 지금은 눈이 좀 조금은 세력이 좀 약해진 것 같고요. 저기 다리 아래쪽이 이제 합수머리입니다. 이제 섬진강 오른쪽에서 내려오는 물이 있거든요. 거기가 이제 섬진강 본류, 어, 임실, 어, 진안에서 출발해 가지고 내려온 섬진강 본류가 내려가는 곳이고요. 이곳에서는 이제 오수 쪽에서 내려가서 만나는 이제 합, 그 합수머리라고 하죠. 합수머리.
어, 오른쪽으로 가면은 뭐 임실 강진, 뭐 정읍, 섬진강댐, 옥정호 뭐 이런 것들 쭉 올라가거든요. 거기서도 많은 돌들이 나오는데 기회가 되면 언제 한번 가보고 싶더라고요. 근데 아직 한 번도 지금 촬영을 하기 위해서는 한 번도 못 가봤습니다. 자, 합수머리에서 지금 탐색을 하고 있고요. 어, 여기는 물이 맑긴 해요. 맑긴 한데 잘 지금 돌이 뭐 거의 보이진 않습니다. 지금 딱 한 점 봤는데 이거 보이시죠? 미석으로 지금 호피석 한 점 발로 한번 싹 밀었는데 호피석이네. 아, 진짜 한 점 찾기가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어, 때깔은 좋다. 자, 이거 한번 꺼내볼까요? 자, 스릴 있게 한번 자 꺼내보겠습니다. 사이즈가 큰 사이즈는 아니에요. 큰 사이즈는 아니지만, 아, 어디 한번 보자. 우리 사부님 저기서 지금 휴식하고 계십니다. <laughs> 오늘은 사부님하고 지금 둘이 왔어요. 자, 여기 한번 올려놓고. 야, 안 돼, 안 돼, 내려오지 마. 내려오지 마, 제발. 부탁이야. 아, 손이 시려가지고. 지금 완전 맨손이라. 아, 이게 뭐야. 깨졌나? 하, 깨졌다고 봐야 되나요? 수마는 좀 된 것 같은데. 와, 이게 뭐 어떻게. 아우, 손이 너무 시려가지고 때를 벗길 수가 없습니다. 아, 이게, 이게 미친 짓이지. 아, 여기 있는데 보십시오. 좋죠. 여기는 지금 뭐 깨졌는지 어쩌는지 지금 알 수가 없습니다. 지금 손으로 느낌으로 봤을 때는 수마가 잘 된 것 같아요. 아, 진짜 호피석들이 간혹 이런 것들이 나오니까 여기 보시면 뭐 수마는 된 것 같죠. 아, 제가 잘 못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laughs> 지 마음대로 생겨가지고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은데, 에, 여기 아마 벗기면 색깔은 이쁠 것 같아요. 자, 이 뒷모습은 별로 볼 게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만 보시고요. 계속 찾아보겠습니다. 토시님 감사합니다. 응.
자, 여기 호피석이 바위 틈에 박혀 있습니다. 자, 여기 지금 영상으로 잘 보이시는가 모르겠습니다. 오, 나온다. 자, 깨지지만 말아다오, 제발. 제발 깨지지만 말아다오. 오호, 때깔은 좋습니다. 일단. 아, 우에가, 우에가 어쩐가 모르겠네. 야, 이 한 점 찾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데. 야,
됐어? 어, 야.
에라이, 진짜라, 양. 뭐야, 이거. 어디 갔어?
열심히 뺐는데?
어디, 응? 어디 가버렸어?
숨었어?
떨어져 버렸네. 여기 있네요.
아까 안 숨었어?
예. 아이고, 참. 보여주고 싶지 않은가 봅니다. 속살을. 자,
저기까지.
이렇게 나왔네. 이렇게 봐야 되겠네. 이렇게 봐야죠.
저녁
야, 이게 참 순창호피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이게? 이렇게 바닥으로 이렇게 무령은 안 될까? <laughs> 자, 어쨌든 아, 정말 어렵게 어렵게 캐낸 호피석입니다. 여기 보십시오. 이 순창호피의 매력을 이 맛에 지금 이 생고생을 하고 있거든요. 참, 피질은 하나 이쪽은 정말 기가 막히게 나왔네요. 에이, 멋지네. 입석으로 이렇게 딱 보면 아, 가운데 포인트가 참 멋있는 것 같아요. 자, 전투력 게이지 바짝 끌어올리겠습니다.